2026년 계유일주는 조후가 좋아져 전반적으로 운이 확 열리는 해입니다. 빛나는 재능과 매력이 더욱 드러나고 신분 상승, 주목, 성과 운이 강해집니다. 계유일주는 원래 이동할수록 운이 트입니다. 2026년에는 여행, 이동, 직장 변화가 좋은 흐름을 엽니다. 재물운은 천간에 목이 있으면 재물 결과가 훨씬 좋아지고 목이 없으면 투자, 투기, 도박에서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는 돈이 잘 들어오고 기회가 몰리며 부동산, 사업, 투자운이 강하게 상승합니다. 하지만 사주에 물금이 없고 불이 너무 많으면 좋은 흐름이 반대로 작용해 불리한 금전 흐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직업 승진운은 올해는 칭찬, 인정, 성과, 승진이 따라오는 해입니다. 역할이 커지고 책임과 권한이 늘어나며 조직에서 자연스럽게 리더십을 맡게 됩니다. 특히 자신을 드러내거나 홍보, 브랜딩, 콘텐츠 관련 직업은 올해 강력하게 빛나는 시기입니다. 공부 문서운은 감정 기복과 예민함이 올라 공부, 자격증, 문서 작업, 기획 업무가 평소보다 더 힘들어집니다. 집중력 저하, 실수 증가합니다. 건강운은 과로, 스트레스, 수면 문제, 두통, 소화, 위장 문제, 체력 저하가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피로가 겉으로 드러나는 시기이므로 휴식이 필수입니다.